오늘은 이게 원추리예요. 원추리인데 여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원추리 나물을 할 거예요. 원추리는 먹으면 우울증 있는 사람들한테 좋대요. 이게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나물이래요. 그래서 이제 원추리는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어요. 자, 꼭 이 옛날에 원추리는 국에다만 국 끓일 때 국에다만 넣어 먹었어요. 그리고 나물을 끓일 때, 나물을 할 때는 이렇게 흰달미라 하죠. 여기는 파란 거, 이거는 설사를 할 수가 있어요. 배탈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딱 따서 이렇게 흰달미 먹어요. 파란 건 안 먹고 이것만 먹어야 돼요. 그래서 변비 환자에게는 최고 좋은 식품이에요. 저같이 변비가 없는 사람은 이거 파란 거 먹으면 바로 설사합니다. 그래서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다 있어요. 모든 식물에는. 이걸 그래서 기쁨초라고 그랬어요. 망우초라고 그래요. 망우초. 그래서 불행한 일을 잊어먹는다. 행복해진다. 그래서 기쁨초라고도 하고, 나쁜 일을 빨리 잊어먹고 즐겁게 산다 해서 망우초라고도 하고, 그래서 불면증에도 좋고 변비에는 그만이고, 저 같은 경우는 엄청 조심해 먹어야 돼요. 이렇게 옛날에 소고기국에다 꼭 넣어 먹어라 그렇게 돼 있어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고기들을 많이 먹으니까 좀 괜찮을 수 있어요.
원추리를 삶을 거예요. 근데 이제 원추리는 우리가 뭐 장아찌 할 때나 그럴 때는 괜찮하지만 이렇게 나물로 해 먹을 때는 항상 이렇게 너무 길면 안 돼요. 여기가 뭐 10cm 이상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그래도 여기서 이걸 따줘야 돼요. 이파리를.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우리가 꼭 먹을 거는 이 흰달미 이거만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약간 알칼로이드란 물질은 이 파란 데가 많이 생기거든요. 이걸 먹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긴다? 배탈이 날 수가 있어요. 토할 수도 있어요. 많이 먹으면. 지금은 이른 봄이에요. 아주 이른 봄. 숲속에서 내가 해온 거라 풀숲에서 해온 거라 부드럽긴 해요. 그래서 이걸 꼭 잘라줘야 됩니다. 장아찌는 괜찮아요. 이것도 삶아서 담가야 되는데 저는 이걸 깨끗이 씻어서 물에다 지금 하룻밤 담가 놨어요. 그래서 이제 할 거거든요. 이렇게
취나물 같은 건 살짝 데쳐도 돼요. 근데 이거는 알칼로이드라는 물질이 들어있어서 좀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놔뒀다가 건져야 돼요. 왜 그냐면 그 알칼로이드 그런 것들, 우리 식물에 있는 것들이 사람들을 좀 정신을 조금 편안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 마약계통이죠. 그래서 그걸 근다기도 너무 많이 먹으면 어찌겠어요. 간에도 문제가 오고 위에도 문제가 오고 눈에도 문제가 오고 신장에도 문제가 옵니다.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적당히 소량 조금씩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산에 가면 있으면 한 주먹 해다가 이렇게 먹고 또 다음에 가면 먹고, 근데 이게 너무 막 10cm 이상 이파리가 컸을 때는 파란 부분은 절대 먹으면 10cm 이상 20cm 올라갔을 때는 파란 거 그냥 이렇게 삶아서 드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뭐 저는 일단 안 먹어요. 파란 이파리는 전혀 안 먹어요. 예, 그냐면 제가 그런 기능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아예 안 좋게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저는 음식을 함부로 먹었다 하면 문제가 많이 생긴 사람이에요. 자, 끓어올리고 있어요. 근데 이건 떫은 맛도 없고 쓴맛도 없고 무슨 맛만 있을까요? 단맛만 있어요. 정말 단맛만 있어요.
이제 어떤 분들은 이런 그 식물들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죽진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봄에 새싹은 뭐든지 약이 되고 먹을 수 있다고요. 아, 절대 안 그래요. 뭐 애기똥풀 같은 경우도 간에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데 그 약으로만 쓰는 거지 그걸 많이 먹게 되면 큰일 납니다. 또 초이파리를 먹으면 죽어요.
개거품 흘리고 몸이 추워서 달달달달 떨다 그냥 죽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춥다고 옛날에 내가 봤어요. 시골에서 그거 드신 분이 춥다고 막 방에다 불을 떼갖고 화상을 다 입은 경우를 봤거든요. 그만큼 추워져요. 그러니까 이제 끓었습니다. 끓었으니까 이걸 건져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이거 꼭 짜면 이끌려지니까 원추리 나물을 무칠 거예요. 호박이니 뭐 그런 사과는 안 들어가요. 왜 그러냐면 이 자체가 달큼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할머니들이 그랬죠. 건들큼하다. 그래요. 건들큼하다. 다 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그런 걸 안 넣고 고추 좀 썰어 놓고 마늘을 넣을 거예요. 저게 기니까 송송 썬 것보다 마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로로 썰어서 좀 이렇게 크게 썰어 놓으면 돼요. 이파리는 송송 썰고요. 파프리카를 좀 넣어도 이제 봅시다. 이거는 고추장, 된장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봄나물들은 거의 다 고추장, 된장은 너무 맛있어요. 또 그냥 집간장을 넣어도 맛있지만 맛있는 것들이 있어요. 좋은데 그래도 된장 조금 넣습니다. 고추장을 조금 넣습니다. 고추장을 더 넣어야 맛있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점액질이 좀 있어요. 그래서 호박즙 같은 거 넣으면 더 너무 느리느니 맛이 없어요. 마늘을 넣어야 되고 또 넣어야 할 거 있어요.
이거 생강 쪄서 말려서 가루내는, 볶아서 가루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견과류 넣어야 돼요. 견과류 넣고 나서 이걸 넣어요. 양념. 이걸 무쳐야 돼요. 이 양념을 먼저 무쳐야 돼요. 무치지 않으면 얘들이 여기다 그냥 넣고 조물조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나물들이 따로 놀아요. 이게 양념도 안 들어가서 맛이 없어요. 이거 씹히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양념으로 이걸 먼저 묻혀서 간을 들게 해갖고 한 다음에 무치면 얘 양념도 맛있고 얘들도 맛있고 서로 이렇게 융화가 잘 돼요. 여기다 참기름도 아예 넣어서 무치면, 이건 참기름이 좀 듬뿍 들어가면 좋아요. 그래서 중화가 돼요. 여기다 넣고 보시기에 이 온 재료보다 이 거습이 많죠? 이렇게 해야 맛있어요. 이렇게 조물조물 한번 먹어볼까요? 먹기만 입에 들어가면서 기분 좋아요. 이거 뭐 약성이 몸에 퍼져서 좋은 기분 좋은 게 아니고 단맛이 맛있게 보이죠? 지금 나 혼자 촬영하고 있으니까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